확인 체크. 자, 육십육 번입니다. 자, 요 에프엑스가 x equal 이에서 미분 가능할 때, 자, a와 b의 값을 구하라 그랬어요. 자, 미분이 가능하기 위해서는요, 첫 번째, 자, x equal 이에서, 자, 연속이 돼야 됩니다. 반드시요. 자, 그리고, 자, 미분도 극한으로 정의가 되기 때문에 좌미분 계수와요. 자, 좌미분 계수와, 자, 우미분 계수가, 우미분 계수가 같아져야 됩니다. x equal 이에서의 좌미분 계수가 우미분 계수와 서로 같아질 때 우리는 x equal 이에서 미분 가능하다고 얘기합니다. 자, 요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하도록, 자, 해서 a와 b의 값을 구해주시면 된다는 얘기거든요. 자, x equal 이에서 연속이 돼야 되니까 이보다 큰 범위에서는 이 그래프예요. 자, 이거 다항함수니까 그냥 이 집어넣어주면 되죠. 자, 이 집어넣어주면은 마이너스 이 제곱해주니까 사 에이가 되고요. 플러스 b가, 자, 요게 바로 우극한값 겸 함수값이 되는 거죠. 자, 여기다가 이보다 작은 범위일 때는 이 그래프잖아요. 그죠? 자, 이것도 이 차 함수 다항함수니까 그냥 대입만 해주면 돼요. 자, 여기다 이 집어넣으니까 사. 자, 얘가 바로 좌극한값이 되는 거죠. 자, 요게 우극한값 겸 함수값, 요게 좌극한값. 자, 요게 같아지면은 x equal 이에서 연속이 되는 겁니다. 자, 요런 식 하나 나왔죠. 자, 이제 식 하나만 더 나오면 돼. 자, 옆으로 갑시다. 자, 좌미분계수는요. 자, 어, 이보다 작은 범위에 있을 때는 그래프 이거잖아요. 얘 미분해서 이 집어넣었을 때 이게 바로 x equal 이에서의 좌미분계수가 됩니다. 자, 얘 미분 한번 해보세요. 이 엑스. 거기다 이 집어넣어보세요. 사. 얘가 바로 좌미분계수가 된다는 얘기죠. 자, 우미분계수는요. 자, 얘 미분 한번 해보세요. 자, 이보다 큰 범위에서 이 그래프잖아요. 자, 미분해주면은, 자, 요거 미분이, 이 b는 미분해주면 영 됩니다. 상수니까 상수 미분 영이잖아요. 자, 요거는 좀 조심해야 된다. 자, 얘는 합성함수의 미분법이에요, 이게. 자, 요걸 x라고 보고 이가 앞으로 떨어지는 거야. 그러면은 이 에이에 엑스 마이너스 사에 일 제곱이 되겠죠. 여기다 일 빼주니까. 그런데 얘가 x가 아니었잖아. 이걸 x로 보고 미분을 한 다음에, 자, 얘를 다시 미분했는 놈을 더 곱해야 돼요. 자, 얘 미분해주면은, 자, 얘는 영 되고 얘 미분하니까 일이잖아요. 자, 여기다 곱하기 일이란 얘기예요. 아시겠어요? 그거까지 생각할 줄 아셔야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x자리에 이를 집어넣어주면요, 이게 바로 우미분 계수가 돼요. 자, 이 집어넣어주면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에이니까 마이너스 사 에이가 됩니다. 자, 걔 두 개가 같아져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a가 얼마 나와요? 마이너스 일 나오죠. 자, 마이너스 일 여기다 집어넣어 버릴게요. 자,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주면은 마이너스 사 플러스 b가 사가 되고, 마이너스 사 반대로 이항시켜주면은 b가 팔 나옵니다. 그죠? b가 팔 나와요. 그죠? 자, 구하는 값은 a와 b의 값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답은, 자, 요렇게 마무리하시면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x 꼭, 꼭 기억하세요. x equal 이에서 미분 가능하기 위해서는 x equal 이에서 연속이 돼야 되고, x equal 이에서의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가 같아지면은 x equal 이에서 미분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육십칠 번 문제 한번 볼게요. 자, 모든 x에 대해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미분 가능할 때, 자, 에이비에이 곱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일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는 삼 차 함수죠. 삼 차 함수는 부드럽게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다 미분이 가능해요. 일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 일보다 작은 범위에서 이 차 함수죠. 이 차 함수도 부드럽게 연결되어 있으니까 다 미분이 가능해요. 일보다 작은 범위에서 요거는 미분이 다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미분이 가능하기 위해서는 일에서만 미분이 가능하다면은, 즉 x equal 일에서, 자, 일에서 자, 미분이 가능하다면은, 자, 얘는 전 범위에서 다 미분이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일에서 이제 미분, 미분 가능하면 되거든. 그러면 일에서 미분 가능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자, 두 가지 조건 만족하면 되잖아요. 자, x equal 일에서 뭐가 돼야 돼요? 연속이 돼야 되죠. 그리고 두 번째, x equal 일에서의 좌미분 계수와 좌미분 계수와 그 다음에 우미분 계수가 서로 같아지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x equal 일에서 연속이 돼야 되니까요. 자, 여기다가 x가 일보다 크나 같은 범위에서는 이 그래프죠. 그럼 여기다 일 집어넣는 게 우극한값 겸 등호 있으니까 함수값이 되는 거죠. 자, 여기다 일 집어넣으니까 일 플러스 a 플러스 b가 되죠. 자, 좌극한값은요, 일보다 작은 범위에서는 그래프는 이 그래프잖아요. 자, 여기다 일 집어넣어주면 삼 나옵니까? 이게 좌극한값, x equal 일에서의 좌극한값. 요게 x equal 일에서의 우극한값 겸 등호 함수값. 얘 두 개가 같아지면은 연속. 이항시켜주면은 a 플러스 b는 이라는 요런 식 나옵니다. 괜찮죠? 자, 요번에 좌미분 계수. 자, 요거, 요거 미분해서 이 집어넣어주면은 좌미분 계수. 일단은 미분해주면, 얘 미분해주면 영 되죠. 자, 요거 미분해주면은 사 엑스가 됩니다. 일에서의 미분 계수니까 여기다가 일 집어넣어주면은 좌미분 계수는 사가 나와요. 자, 요번에 자, 일보다 큰 범위에서 그래프 이거죠. 그럼 요거 미분합시다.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에이 엑스 플러스 b가 되죠. 자, 그런 다음에 여기다 일 집어넣는 게 우미분 계수란 얘기예요. 일 집어넣어주면은 삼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b가 되고요. 자, 좌미분 계수와 우미분 계수가 같아져야 된다. 이거 얘기하고 있는 거죠. 자, 얘 일로 이항시켜주면요. 자, 이 에이 플러스 b는 자, 넘어가니까 일 되겠죠. 아까 전에 구한 식과 연립을 풀어주면은 a, b 다 나오겠죠. 자, 어, 여기 이네요. a 플러스 b는 이가 되죠. 자, 얘를 변변끼리 빼버릴게요. 빼주면 a가 되겠죠. 빼주면 안녕이 되고요. 얘에서 a 빼주니까 마이너스 일 돼요. 자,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일이고요. 마이너스 일을 여기다 집어넣을까? 그럼 얘 이항시켜서 b의 값 삼 나온다. 그죠? b의 값 삼. 얘를 변변끼리 곱해버릴게요. 자, 요거 두 개 곱해주면요, 에이비가 되죠. 얘 두 개 곱해주면요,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에이비의 값은 마이너스 삼이다. 요렇게 정리하시면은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육십팔 번. 자, 바로 달아서 가도록 할게요. 자, 육십팔 번. 자, 요거 하기 전에 의외로 요거 잘 모르는 친구들 많더라. 자, 요거 하나만 보고 갑시다. 만약에 자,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뭐라고 할까요? 삼이라고 한번 해볼까요? 자, 얘를 x 플러스 일로 한번 나눠볼게요. 자, 그러니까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삼을 자, x 플러스 일로 나눌게. 자, 나누면, 자, 나누면, 나눌게요. 자, x 들어가, 직접 나누기죠. 곱해주면은 x제곱 일에 곱해주니까 플러스 x가 되죠. 자, 얘 두 개를 뺍니다. 빼주면은 안녕. 얘 세 빼주니까요. x 플러스 삼이 되겠죠. 자, 그럼 여기다 일 들어가주면 되죠. 맞죠? 그럼 일에 일에 곱해보세요. x 플러스 일이 되고요. 빼주니까요. 얘 안녕이 되고, 자, 삼에서 일 빼주니까 이가 됩니다. 동의하시죠? 그럼 이때 자, 몫은 얼마입니까? 자, 몫은 자, x 플러스 일이 되고요. 자, 나머지는 얼마가 되냐면은 나머지가 이가 됩니다. 동의하시죠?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자, 초등학교 때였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 초등학교 때 검산식이라는 걸 배웠어요. 그게 뭐냐면은 자, 여러분 쌤이 얘기하잖아요. 그치? 예. 여러분 이 나눗셈 제대로 했는지 안 했는지 확인하는 게 검산식이다라고 얘기를 했을 거예요. 자, 그 검산식은요. 자, 요거죠. 자, 요 값은 즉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삼이라는 값은 자, 얘 두 개는 곱해라 라고 얘기합니다. 학교 쌤이. x 플러스 일 또 x 플러스를 곱해 제곱이죠. 나머지는 더하라고 배웠을 겁니다. 요렇게 해요. 그러면 얘 전개했을 때 같아지면은 너네는 나눗셈을 제대로 했다라고 얘기를 했을 겁니다. 자, 얘 전개해주면은 x제곱 플러스 자, 이 엑스 플러스 일이 되겠죠? 오케이? 네. 잠깐만요. 자, 요거를 자, 요렇게만 다시 한번 적을게. 자, 요 목, 자, 얘 두 개를 곱해줘야 되니까, 물론 x 플러스 일이 제곱은 맞는데, 요래 처리하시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더해주면 되죠. 자, 요 정리한 게, 자, 얘가 나오면은, 예, 나눠주면 제대로 한 거예요. 자, 요래 분배가면은 x제곱, x, x니까 이 엑스가 되겠죠. 자, 일에 분배가면은 일이죠. 그 다음 이 더해주니까 삼이죠. 어때요? 같죠? 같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그죠? 그럼 이 나눗셈 제대로 했다라고 얘기를 한다는 얘기죠. 얘 두 개가 같아졌다는 얘기는 무슨 식이라는 얘기예요? 이 식은? 검산식은 항등식이라는 얘기입니다. 좌변의 식과 우변의 식이 같잖아요. x에 어떤 값 들어가든지 상관없이 항상 성립하는 항등식이라는 얘기예요. 검산식. 그래서 검산식 이꼴 무슨 식? 항등식이라는 얘기예요. 좌변의 식과 우변의 식 같으니까. x에 어떤 값 들어가든지 상관없이 무조건 성립하는 식이니까. 검산식은 항등식이다.
자, 그러면은 자, 요 문장을 식으로 한번 표현해 보세요. 자, 얘 고일 때 배웠던 내용입니다. 자, 얘를 얘로 나눠요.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삼을 자, 얘로 나누니까 equal x 플러스 일이라고 두시고요. 그리고 몫은 곱해주면 됩니다. 몫은 곱해주고 나머지는 더해주면 되는 거예요. 이 문장을 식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표현이 되고요. 자, 얘는 무슨 식이다? 얘는 검산식이에요. 맞잖아요. 그럼 얘는 무슨 식이다? 항등식이 된다는 얘기예요. 자, 이게 항등식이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항등식. X에 어떤 값 들어가는지 무조건 성립하는 식이라는 얘기죠. 여기까지 이해되죠? 자, 그러면은 얘가 항등식인데, 자, 요거 미분해 보세요. 좌변식 미분해 보세요. 이엑스 플러스 이가 되죠. 이거는 영 돼버릴 거고요. 우변 미분해 보세요. 이엑스 플러스 이죠. 당연히 같아지죠. 예, 똑같은 식이니까 당연히 같아질 수밖에 없다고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예요. 항등식은요, 미분해도 이건 미분한 거지 않습니까? 얘 미분한 거지 않습니까? 항등식은 이게 항등식인데 미분을 하더라도 또 같아졌죠. 항등식이라는 얘기예요. 자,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요, 이 문장을 자, 식으로 표현이 일단은 가능해야 돼요. 자, 문장을 식으로 표현이 가능해야 돼. 이렇게. 자, 얘를 얘로 나눴을 때 몫은 얘고 나머지가 얘라면은 자, 요거를 문장으로 표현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얘가 무슨 식이라고요? 항등식이라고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 더 기억하라 그랬죠? 항등식은요, 항등식은 미분해도 미분해도 무슨 식이다? 항등식이다. 이 문장을 여러분들은 반드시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내용입니다. 항등식은 미분해도 항등식이다. 자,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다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우리가 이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얘를 얘로 나눠요. 자, x 식으로 한번 표현해 볼게. 자, x의 이십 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b를 얘로 나눕니다. x 마이너스 일 제곱을 나눴을 때, 자, 몫을 모르겠으니까 몫은 보통 큐엑스로 많이 잡아요. 몫은 곱해주고요. 나머지는 더해주면 되는데 나누어 떨어졌다는 얘기는 나머지가 영이라는 얘기죠. 그러면은 플러스 영이니까 안 써도 되죠. 그럼 이게 무슨 식이라는 얘기예요? 항등식이죠. 항등식이니까 x에 어떤 값 들어가, 들어가든 상관없이 얘는 무조건 성립해야 돼요. 그럼 x에 일 집어넣고 싶죠? 그럼 모르는 이 큐엑스도 사라질 거 아니에요. x에 대한 다항식도 사라질 거 아니에요. 자, 일 집어넣어주면요. 자, 일 마이너스 a 플러스 b, 이게 좌변의 값이고요. 여기다 일 집어넣고 x에다 일 집어넣어주면은 얘가 영이기 때문에 영이 돼버립니다. 아시겠어요? 자, 요런 식 하나 나왔죠? 근데 문자 두 개고 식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식이 어딘가에서 하나 더 나올 거란 얘기죠.
자, 이게 항등식이죠. 얘를 미분합니다. 그러면 식이 하나 더 나와요. 좌변 미분해보세요. 얘 미분해주면 떨어지면 되죠. 자, 이십 엑스의 십구 제곱 마이너스 일 차식 미분하면 계수만 남고 상수 미분해주면 영 돼버립니다. 동의하시죠? 자, 요거는 곱의 미분이야. 얘도 x가 있고 얘도 x, x가 있는 거죠. x에 대해서 미분할 거거든. 그럼 앞에 거 미분해주니까요. 이것도 합성함수의 미분이에요. 이걸 x라고 보고 떨어져 주니까 두 배 x 마이너스 일 제곱. 알맹이 미분했는 놈을 더 곱해야 돼요. 얘 미분하니까 일이니까 굳이 곱할 필요가 없겠죠. 자, 뒤에 거 따라 쓰시고요. 플러스, 무조건 플러스. 앞에 거 써주고요. 뒤에 거 미분입니다. q prime x가 되는 거죠. 자, 이게 항등식이었는데 미분했는 게 이거죠. 미분해도 무슨 식이다? 얘도 항등식이 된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x의 값 어떤 값 넣든지 무조건 성립한다는 얘기예요. 누구 넣고 싶어요? 일 집어넣고 싶죠. x에다 일 집어넣어서 십구 제곱에도 일, 이십 곱해주니까 이십 마이너스 a는, 자, 여기다 일 집어넣고 x에다 일 다 집어넣어주면은 일 들어가니까 영, 곱하니까 다 영, 일 집어넣으니까 영, 제곱해도 영, 곱하니까 영. 그러니까 여기가 영 된다는 얘기예요. a 값만 이항시켜주면요, 플러스 a는 이십이 됩니다. 요렇게 해서 이십을 구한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자, a 이십을 여기다 집어넣어주면은 이제 b 값 나오겠죠? 일 마이너스 이십이니까 마이너스 십구 플러스 b가 되고요. 이퀄 제로. 이항을 시켜주면은 b 값 얼마 나온다? 플러스 십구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a 플러스 b의 값은 자, 이십 더하기 십구가 되어서 정답 삼십구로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얘가 바로 최종적인 정답이 됩니다. 아시겠어요? 항등식은 미분해도 무슨 식이다? 항등식이다. 기억하시고요. 자, 육십구 번 하나 더 갑시다. 자, 요것도 자, 문, 문장을 식으로 표현해 줄게. x의 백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사를 자, 얘로 나눕니다. x 마이너스 일이 제곱으로 나눴을 때, 자, 몫은 모르니까 큐엑스라고 두시고요. 이때 나머지 구하는 거예요. 이 차식으로 나누면은 나머지는 일 차식이 돼야 돼. 일 차식 이하가 돼야 돼요. 그래서 여기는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고 처리해 주면 돼요. 삼 차식으로 나눠주면은 나머지는요, 이 차 이하가 돼야 되니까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라고 처리해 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럼 얘가 금산식에서 나온 식이니까 무슨 식이라고요? 항등식. x에 어떤 값 들어가는지 무조건 상관이 없이 성립하게 돼 있다고. 그럼 우리는 x에 일 집어넣고 싶죠. 왜? 이 모르는 다항식도 같이 영이 될 거니까요. 자, 여기서 x자리에 일 집어넣겠습니다. 일 집어넣어주면요, 여기다 일 집어넣어주면은 오에서 이 빼주니까 삼이 되겠죠. 이퀄 맞죠? 일, 오, 일, 오에서 이 빼주니까 예, 삼 맞습니다. 자, 여기다 일 집어넣어주면 얘 전체가 다 영이 돼버리고요. 여기 일 집어넣어주니까 a 플러스 b. 자, 요런 식 일단 하나 구할 수 있는 거죠.
자, 이제 뭐 할까요? 항등식 미분해야 되겠죠? 예, 요거 미분해주면은 떨어지면 되죠. 자, 백 엑스의 구십구 제곱 마이너스에 떨어지니까 육 엑스의 제곱. 상수 미분하니까 영 돼버릴 거고요. 자, 요거는 자, 곱의 미분이죠. 앞에 거 미분하려고 봤더니만 이것도 합성함수 미분. 엑스 마이너스를 x라 보고 미분을 해줘. 두 배 엑스 마이너스 일이 일 제곱. 일 쓸 필요 없죠? 알맹이 미분했는 놈 더 곱해야 되는데 얘 미분하니까 일이니까 곱하기 일 쓸 필요 없죠? 자, 뒤에 거 따라와야 되니까 큐엑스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두시고요. 뒤에 거 미분입니다. 자, 앞에 거 그대로 두시고 뒤에 거 미분. 요렇게 되겠죠. 자, 얘도 미분해주면요. 자, 일 차식 미분하면 계수, 상수 미분해주면은 영 돼요. 자, 여기다가 이제 일 집어넣는 거죠. 항등식은 미분해도 항등식이니까 x에 일 집어넣어주면은 성립해야 된다는 얘기거든. 일 집어넣어주면은 백에서 육 빼주니까 구십사가 될 거고요. 일 집어넣어주면은 x를 일 집어넣으면 얘가 영 되면서 영. 일 집어넣어주면서 얘가 영 되면서 곱이니까 영. 여기가 a만 남죠. 자, 그래서 a가 구십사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구십사를 자, 여기다가 넣어주면요. 자, 삼, 삼은 자, 구십사 플러스 b가 되겠죠. 자, 얘 반대로 이항시켜주면은 b 값은요, 마이너스 구십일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a, b 값 다 구했는 거죠. 자, 이때 우리가 구하는 거는 나머지를 구하는 거예요. 자, 얘를 얘로 나눴을 때 나머지, 나머지 어디 있습니까? 얘가 나머지죠. 자, 여기다 집어넣어주면 돼. A 자리에 구십사를 집어넣어주니까 답은요, 구십사 엑스, B 자리에 마이너스 구십일 집어넣어주니까 자, 얘가 바로 최종적인 정답이 된다라는 얘기죠. 이게 나머지라는 얘기죠. 자, 칠십 번 문제입니다. 자, 얘를 얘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 엑스 플러스 삼이라 그랬어요. 식으로 표현할게요. x의 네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 자, 얘를 얘로 나눕니다. x 플러스 일의 제곱으로 나눴을 때, 자, 몫을 모르니까요. 큐엑스 두시고요. 나머지는 이 엑스 플러스 삼이 됩니다. 자, 이때 우리 구하는 거는 에이비를 구해서 곱해주면 답이 된다는 얘기죠. 자, 얼마 집어넣고 싶으세요? 마이너스 일 집어넣고 싶죠? 그럼 이 모르는 다항식이 사라질 거 아니에요. 마이너스 일 네 제곱 해주니까 일 되고요. 자, 여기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주니까요. 플러스 a 플러스 b가 되고, 자, 여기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주니까 영이 되면서 곱관계니까 다 영. 여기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주니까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이니까 일 됩니다. 자, 그러면 요거 넘어가 주니까요. a 플러스 b는 영이 되겠죠. 자, 요런 식 하나 찾았죠. 자, 이제 식 하나 더 찾기 위해서는 뭐 해주면 돼요? 미분해주면 되죠. 자, 요거 미분해주니까 사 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이 에이 엑스의 x가 되죠. 떨어지니까 일 빼주고요. 자, 상수 미분해주니까 영이 돼버리고요. 자, 우변도 미분해주면은, 자, 요게 합성, 어, 곱의 미분이죠, 지금. 앞에 거 미분하니까 두 배 x 플러스 일, 일 제곱. 알맹이 미분해주니까 곱하기 일. 그죠? 쓸 필요 없고, 뒤에 거 그대로 쓰시고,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써주고요. 뒤에 거 미분이니까 q prime x. 자, 얘 미분해주니까요. 이가 되고, 얘 미분해주니까 영이 돼버립니다.
자, 미분해도 무슨 식이라 그랬어요? 항등식은 미분해도 항등식이니까 x자리에 마이너스 일 집어넣읍시다. 자, 요 x자리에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주면요, 마이너스 사. 자, 여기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이 에이. 자, 맞죠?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니까 영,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니까 영, 이만 남네요. 그죠? 자, 마이너스 이 반대로 넘어가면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이 넘어가서 얘와 계산해주면은 마이너스 육. 자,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삼이 나옵니다. a가 마이너스 삼을 봅시다. 여기다 집어넣어주면은 b 값은 삼이 돼야 되겠죠? 그래야 두 개 더해서 영 나올 거 아니에요. 자, b 값은 삼이 나오겠네요. 자, 얘네 둘이를 뭐 하라 그랬어요? 곱하라 그랬죠? 자, 변변끼리 곱해주면요, a, b의 값은 마이너스 삼, 삼 곱해주니까 정답 마이너스 구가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네요. 자, 답은 요렇게 마이너스 구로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